우리들의 피난처 되시며 구원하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8월 영적 코로나 완전 정복을 위하여 우리 특별 새벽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계획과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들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변하지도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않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으며 우리의 도움 되시고 모든 것을 극복케 하시고 주의 길을 확장해 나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영적 코로나 완전 정복이 꼭 이루어 이 성전에 가득 넘치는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동안 준비하고 모든 것들을 계획했던 담임 목사님과 위원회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신다고 하였사오니 우리의 모든 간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돌이켜보오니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에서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제14장, 요한복음 제14장 25절부터 31절까지는 말씀. 요한복음 제14장 25절에서 31절 한 절씩 우리 말씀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25절 읽겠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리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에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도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우리 교우들과 또 온라인으로 이 새벽 기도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 그리고 비록 새벽 기도에 참여하지 못하지만 이것을 생각하고 마음으로 늘 기도하고 있는 우리 모든 늘샘교회 교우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 창세기 2장에서부터 소개되죠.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에게 상실한 것, 잃어버린 것이 있고 찾아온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에게 우리 인간이 잃어버린 것, 상실한 것은 평안입니다. 평안. 그리고 찾아온 불청객, 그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여러분, 아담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께 돌아선 그 순간 아담이 잃어버린 것이 뭐겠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안, 그 에덴 동산의 그 행복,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상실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속에 찾아온 것이 뭡니까? 두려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셨을 때 아담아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라고 부르셨을 때 아담이 첫 번째 한 말이 뭡니까? 내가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게 우리 인간이에요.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이 상실한 것, 평안입니다. 그리고 찾아온 불청객이 두려움입니다. 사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인간, 이 시대뿐만 아니라 역사 속의 모든 인간들이 말없이 찾고 찾은 것이 뭐겠습니까? 사실 평안 아니겠습니까? 평안. 네. 뭔지 모르게 마음속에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고 정말 찾고 찾는 것이 평안 아니겠습니까? 평안. 네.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인간들, 무엇이 정말 가장 필요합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것이 정말 중요합니까? 잘 곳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가진 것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사실 뭐가 가장 필요합니까? 평안 아닙니까? 네. 개인의 마음의 평안, 가정의 평안, 사회의 평안, 평안, 인간관계의 평안, 평안 아닙니까? 평안. 네. 근데 평안, 평화, 평안, 평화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평안, 평화, 피스, 영어로 피스라고 말을 하는데 피스, 평안, 평화. 이 피스의 어원이 팍스입니다. 팍스. 네. 여러분, 팍스 로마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팍스 로마. 로마 시대에 로마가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세계를 지배했을 때, 로마가 거의 세계를 지배할 때, 그때 팍스 로마, 로마에 의해서 세상은 전쟁이 없었고, 그리고 로마의 주도 아래 전쟁이 없는 평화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로마가 워낙 강했으니까. 이 팍스 로마, 이 팍스의 평화, 피스, 이 팍스의 평화는 힘에 의한 평화입니다. 싸워서 이기고 지배하는 평화입니다. 그러나 이 팍스의 평화, 이 평화는 진정한 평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힘이 있을 때, 싸워서 이길 때, 지배할 때 나타나는 평화. 이것은 잠시 동안의 평화. 이것은 그냥 덮어놓고 묻어놓고 있는 것이지 이것은 진정한 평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날 이 시대 사람들이 추구하는 이런 평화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세상에도 평화를 위해서 무슨 기구니 무슨 조약이니 뭐 평화를 위해서 수없이 많은 것들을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진정한 평화가 아니에요. 네. 이 평화는 힘에 좌우되는 거예요. 힘에 좌우되는 거예요. 돈이 있어야, 지위가 높아져야, 또 잘되고 출세해야 그 평안을 얻는 이런 평안. 이것은 순간적인 평안, 이 잠시 동안의 평화예요. 이건 진정한 평안이 아니에요. 이것은 여건에 의해서 좌우됩니다. 그 여건이 바뀌고 변화되면 그 평화는 또 떠나가는 거예요. 예. 언제든지 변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평화는 문제가 없어야 평안합니다. 문제가 일어나면 또 마음속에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예. 문제가 없어야 평안할 수가 있는 평안. 이것이 팍스의 평안입니다. 또 결과에 의존하고 눈에 보이는 것에 의존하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적인 평화예요. 이것은 진정한 평화가 아니에요. 이것은 순간적인 평화예요. 힘에 의해서, 군림해서, 지배해서, 싸워서, 이겨서 얻는 평화. 이것은 가짜 평화예요. 이것은 그저 덮어놓고 묻어놓고 있는 평화지, 이건 진정한 평화가 아니에요. 진정한 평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샬롬의 평화입니다. 샬롬의 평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평화입니다. 샬롬의 평화. 오늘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평화, 이게 진정한 평화, 참된 평화예요. 보세요. 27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 세상의 팍스의 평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평화, 얻고 가지려고 하는 이 평화, 이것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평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예수님이 지금 소유하고 계시는 평안, 예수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겠다. 여러분, 예수님 한번 이 말씀을 하시는 그때 예수님의 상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안을 가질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은 곧 십자가의 그 처절한 그 저주에 십자가에 못을 박혀서 7시간 동안 못을 박혀서 진통 진통 신음하면서 죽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걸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 앞에 지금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3년 동안 함께 했던 그 제자들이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 제자들, 참 사람 같지 않은, 제자 같지 않은 그 제자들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또 그 앞에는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 곧 배신하고 팔아넘기고 떠나가 버릴 가룟 유다가 눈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앞에서 예수님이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팍스의 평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상황 앞에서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나는 평안하다는 거예요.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샬롬의 평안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샬롬의 평안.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얻고 누리고자 하는 그런 평화, 팍스의 평화와는 전혀 다른 거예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이 평화, 이 평안, 이것이 바로 샬롬의 평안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샬롬의 평안은 어떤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입니까? 어떤 사람이 이 샬롬의 평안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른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른 사람. 우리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사셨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십자가에 지금 죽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어떻게 바꿔지고 변화되더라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르게 되어 있으면 평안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샬롬의 평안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르면 세상이 어떻게 바꿔지고 세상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더라도 예수님이 가지신 이 평안, 이 평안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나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왔다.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도 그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르고 하나가 되어 있으면 여러분, 이것은 여기에 진정한 샬롬의 평안이 주어지는 거예요. 샬롬의 평안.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마음속에 정말 이 평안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바르게 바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두 번째, 이 평안을 어떤 사람에게 이 평안이 주어집니까? 성령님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함을 받는 사람에게 이 평안이 주어집니다. 오늘 여러분 보세요. 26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 그분의 온전한 지배를 받고 성령 그분의 가르침, 성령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에게 이 평안이 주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돼. 성령의 가르침을 받아야 돼. 성령을 쫓는 자가 돼야 돼. 그런 자에게 이 샬롬의 평안이 주어지는 거예요. 샬롬의 평안. 성령을 쫓아 행하는, 성령의 가르침을 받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이 샬롬의 평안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성품과 인격과 예수님의 삶을 배우고 본받아서 그렇게 살아갈 때 이 샬롬의 평안을 소유하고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이게 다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니 나의 멍에를 베고 나를 배우라. 그리하면 쉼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평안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이 평안이 주어집니까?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에게, 싸나운 사람에게 이 평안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싸워서 이기려고 대드는 사람 절대로 이 평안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저녁에 아파트 경비실에서 전화가 왔어요. 밑에 집에서 전화가 왔는데 엘리베이터, 에어컨 실외기 소리. 모든 사람들이 다 에어컨 실외기가 있거든요. 에어컨 실외기 소리가 시끄럽다라고 밑에 사람이 민원을 넣었다는 거예요. 우리 밑에 집, 바로 밑에 집에 사는 사람들 좀 별난 사람이거든요. 우리 강아지가 있는데 강아지가 뛰어다니는 소리가 난다고 찾아온 사람. 그 집에는요, 애를 두 명이 키우는 사람이에요. 초등학교 학생 하나하고 중학교 학생 하나 키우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두 사람이 살고 있어요. 또 아침에 나오면 저녁에 들어가는, 저녁에 들어가서도 조용하게 있다가 잠만 자는 사람. 그런데 밑에 사람이 애를 두 명이나 키우는 사람인데 자기는 생각하지 않고 조금만 그러면은 경비실에 전화를 하고 하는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에게 진정한 평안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싸우기 싫어서 왜 우리 위에 사는 우리 교인이 에어컨을 설치하는 우리 교인이 있습니다. 전화를 하니까 금방 내려오셔서 그 에어컨 그 실외기 밑에 또 뭘 하나 또 깔아주시더라고요. 원래 깔려 있는데도 더 뜨거운 것을 깔아주시더라고요. 여러분, 겸손하고 온유하고 양보하고 지고 하는 사람에게 진정한 평안이 있는 거예요. 네. 우리 예수님의 마음과 성품, 네. 용서하고 사랑하고 겸손하고 온유하고 양보하고 지고, 우리 그게 예수님의 마음 아닙니까? 예수님의 생활, 삶 아니었습니까? 이런 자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평안을 준다. 샬롬의 평안, 이 평안이 주어지는 거예요. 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을 떠난 우리 모든 인간들이 다 그렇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인간들, 오늘 우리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평안 아닙니까? 평안. 네. 우리 마음속의 평안 아닙니까? 가정의 평안, 삶의 평안 아닙니까? 평안. 두 가지가 있습니다. 팍스의 평화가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순간적인 것입니다. 네. 이것은 가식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싸워서 이기고 힘에 의해서 지배를 할 때 그때 잠시 느끼고 누리는 평안, 이건 가짜 평안입니다. 진정한 평안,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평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 라는 이 샬롬의 평안, 이 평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를 때 이 평안이 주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가르침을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이 평안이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마음과 성품, 겸손하고 온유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지고 양보하고 할 때 이 평안이 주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평안의 소유자가 꼭 되게 해주세요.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내 마음속에 이 샬롬의 평화가 있는 자가 꼭 되게 해주세요. 이 평안의 소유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